제가 오늘 뭘 하나 만들었거든요. 이게 뭐냐면 가방인데 좀 커요. 어째 쓸라 만들었냐면은 우리 캠핑 가고 이러면 막 백캠 요새 많이 가고 하잖아요. 가면 장비 막 널브러져 있고 네 장비인지 내 장비인지도 모르고 막 아무 때나 던져놓고 다음날 되면 일 아프고 못 찾고, 그러고 또 야영 나갈 때 갑자기 나가고 이러면은 요런 큰 가방 하나 있으면은 그냥 들고 나갈 수가 있거든. 이거 부피도 작아. 딱 이렇게 접으면은 한 주먹이에요. 한 주먹이고 원단이 고급집니다. 70D고 DWR 코팅이 돼 있어 가지고 비, 물 같은 거, 비 같은 거 막아주고 이제 바람은 통하고 뭐 그런 원단이에요. 뭐 그냥 막 쓰면 되는 거, 그냥 막 던져놓고 쓰고 막 이러면 되는 건데, 이게 이제 부피는 작은데 물건 많이 들어가. 이런 거 의자 들어가고, 의자도 들어가고, 그리고 뭔가 라타포스크라는 거야. 이런 것도 들어가고, 아무튼 뭐 많이 넣을 수 있어요. 뭐 손잡이도 있고요. 이 안에 이제 이런 거 하나씩 딱 넣고 당기면 정리 안 되고 이럴 때 딱 여기다가 정리해 가지고 다음날 챙겨가도 되고, 이제 또 비 오고 이럴 때 이제 우리 물건 정리하고 이러면 짜증나잖아요 또. 그럴 때 이제 요 안에다가 다 정리를 하면 돼. 여기 이제 기능이 뭐가 있냐면, 해먹인데 이런 걸 집어 넣었어요. 넣었는데 이래 들고 가면 이상하잖아요. 그래서 끈을 쪼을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. 이렇게 끈을 쪼아 가지고 요 코드락을 당기면 돼. 이거 당겨주고 여기도 당겨주고 딱 얼마나 좋아요. 또 부시 하시는 분들은 이거 이제 뭐 원단이 원체 튼튼하니까 로그 캐리어로 써도 되고. 아, 또 어렵다 발음이. 그러고 이제 이런 가방이 하나 있으면 꼭 캠핑 아니더라도 여행 가고 뭐 이제 여러 가지 뭐 담아갖고 이동하기 편하죠. 편하고, 여기 이제 숨겨진 기능이 뭐냐면 브릿지 해먹처럼 만들었어요. 이거를 요거를 하나 딱 걸어가 webbing에다가 하나 튕가주고, 이쪽에도 딱 걸어가지고 여기다 빡시다. webbing에다가 이렇게 튕가주면 gear sling 같은 게 되는 거죠. 씨, 뭐 요새 파는 거 gear sling 뭐 이런 거 해봐야 뭐 물건 많이 담지도 못하고 효율도 없고 그 각도가 안 맞아갖고 해먹 밑에 그 설치한다고 또 욕보고 그냥 해먹 옆에다가 이거 이제 가방 하나 달아놓는 거예요. 자, 형태는 뭐 이래요. 깊죠. 여기다가 이제 물건을 이렇게 딱 집어넣으면 딱 이제 하중이 딱 힘을 받으니까 이 자동으로 잠기는 거지. 이렇게 오염에도 상당히 좋고. 이거를 왜 만들었냐면은 어제 캠핑을 하는데 큰형님이 우리 다 자라 그러고 장비 비 맞을까 싶어가지고 하나하나 주섬주섬 옮겨갖고 쉘터 밑으로 집어넣으시더라고요. 근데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여기다가 이제 의자고 뭐고 싹 넣어가지고 놀고 나면은 한 번에 들어 옮기면 되거든. 얼마나 편해. 뭐 그런 취지로 만들었습니다. 상당히 만들고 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갑자기 생각나서 만들었는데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또 이제 뭐 운동하고 헬스하는 사람들 보충제하고 뭐 운동 안전보호구하고 옷 같은 거 들고 다니면 되고, 뭐 이렇게 생겼어요. 사이즈는 요만하고 다 사각 패턴으로 돼 있어가지고 짐을 상당히 많이 넣을 수 있어요, 이거. 근데 핵심은 작아. 엄청 작아요. 요만해, 요만해. 배낭에 이제 이런 거 하나 딱 넣어 다니면서 이제 떼캠 가고 이래도 내 장비 따로 챙기면 되고. 이게 또 문제가 같이 야영 댕기고 이러면 남의 장비 쓰고 막, 정신 사납고 속 시끄럽고 이런 게 경우가 너무 많으니까 이런 거 하나씩만 있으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서 만들었어요.
단차로 다 돼서 이제 코 들어가고 우리는 끈은 다이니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안 떨어지겠죠. 그리고 보이나? 재봉이 이제 3중으로 다 박혀 있어서 매달아도 이제 쉽게 안 터지죠. 이게 안 터지고. 근데 이 안에 혹시 이 안에 이제 뭐 깐난애기를 넣어갖고 논다고 이제 막 그네 태우고 이러면 안 돼. 그건 진짜 위험하고. 재봉도 와 이게 몇 번을 말아박았는가. 웨빙도 되고 말아박고. 근데 이게 역시 단순한 건데 이런 게 없더라고요. 이런 게 있으면 참 편한데 그래서 만들었어. 그러고 요새 보면은 이런 거 막 연구하고 이런 거 저뿐만이 아니고 사람들 거 막 카피해가지고 비싸니 뭐니 이러면서 막 뺏겨가 팔고 이래. 그거는 진짜 인간이 하면 안 될 짓이라. 그거는 왜 그러냐면 나도 그렇지만 이거 만들라고 부자재 외국에서 수입해가 그 돈 메꾼다고 쌈짓돈 아끼가면서 먹을 거 안 사먹고 잘 거 안 자고 지금 요 시간에도 재봉틀 돌리고 막 이러고 있는데, 그런 거 뭐 비싸다고 너무 비싸서 내가 만들었다 이래갖고 막 싸게 뭐 파니 많이 막 그거는 개발하는 사람들하고 핸드메이드로 물건 만드는 사람들 다 엿먹이는 거거든요. 시장 경제 망치는 거예요. 그거는. 무슨 요 문방구도 아니고 좀 비싸다고 그렇게 팔아달라 그렇게 팔고 다 뺏기고, 이 사람의 생존이 걸린 문제가 아니고 이거는 그냥 그 사람들의 노력하고 자존심을 그냥 짓밟아 보는 거예요. 그런 짓을 하면 안 돼, 사람이. 여기가 뭐 떼쟁이 나라도 아니고 다 고등교육 받은 사람들끼리 돈 좀 될 것 같으면 뺏기고, 이거 뭐 나이키 신발 만드는 공장도 아니고 여기가. 여하튼 좀 이쪽 시장에서는 좀 그런 문화가 좀 근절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좀. 비싸면 안 사면 되고, 그거 좀 만들었으면 뭐 혼자 쓰면 되는데 그거를 다시 또 되팔고 자시고 좀 그거는 진짜 사람이 하면 안 돼. 그런 거는.
여하튼 뭐 만들다 보니까 갑자기 욱해가지고 얘기하는데 상호간에 좀 지킬 건 지킵시다 좀. 그러고 막 또 이거 뭐 밤잠 못 자고 이러 만들고 이러 뭐 이런 거 가지고 뭐 별거 아닌 것처럼 막 얘기하고 이러는데, 이런 거 만드는 사람들은 요거 하나 나오기까지가 얼마나 많은 고민을 하고 고생을 하고 하는데 그런 거 막 함부로 얘기하고 그래도 안 돼요. 그런 거는 좀 예의 좀 지키고 어른이잖아요.